오늘 먹을 음식은 연어 스테이크. 바로 한번 시작할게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요 레몬은 그냥 먹읍시다. 음, 버섯이 잘 구워졌어. 저 연어 스테이크 처음 구워 먹어보거든요. 맛이 궁금해. 음, 맛있어요. 그렇게 크게 퍽퍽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음. 소스로 위에 레몬즙 뿌리고, 그리고 그때 그 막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했어요. 음. 약간 시큼한 맛이 신통방통하네. 오이도 좀 먹을게. 아, 오이고추 좀 먹을게요. 연어는 이마트에서 구매했어요. 홍핑님 고마워요. 버터에다가 구웠어요. 레몬을 좀 많이 뿌렸나봐. <laughs> 시큼한 맛이. 어, 죄송해요. 이 고추 말고 아스파라거스 좀 있어야 되는데 오이고추가 싸. 맛도 있고. 음. 직접 한 거예요. 음. 핑우님 고마워요. 오늘 좀 식단이 고급스럽지 않나요? 나 검은색 쟁반이었으면은 그래도 뭔가 약간 좋았을 텐데, 나 검은색 약간 움푹 패인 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참 아쉬웠어. 흰색 접시에 담을걸.
아, 아 커플끼리, 아, 커플끼리 먹방 시청 중이에요? 고마워요. 이거 데이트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데이트할 때 이렇게 여자친구에게 연어 스테이크를 해가지고 한 점 딱 주는 거지. 음, 얼마나 좋아. 음, 그냥 끝부분 먹읍시다. 끝부분 버린다 그러는데 난 잘 모르겠어. 사실 오늘 월급 들어와서 연어도 사고 티도 사고 신발도 샀어요, 여러분. 음. 신발은 위메프에서 구매했어요. <laughs> 오늘 주문했으니까 내일쯤 오지 않을까요? 어, 저 여자친구랑 잘 사귀고 있어요, 여러분. 음. 와, 이거 음. 진짜 제가 이때까지 위메프에 쓴 돈 하면은 위메프 본사에 있는 문짝 하나 정도는 내가 맞추지 않았을까. 음. 여러분, 천장에 에어컨인데 에어컨에서 물이 떨어져요. 나 깜짝 놀랐네. 이제 무난한 일일 일식 할 거예요. 제가 용사인 이유는 집에서 음식을 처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음.
실외기 문을 열어놨는데 에어컨이 한 번씩 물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뭐 그때 기사 불렀거든요. 에어컨 기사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게 외부 온도랑 차이가 나서 이, 이, 막 켰다가 끄면은 그럴 때도 있대요. 아, 오, 레몬즙 때문에 좀 소스가 좀 희네요. 같이 먹어야 돼. 음. 박사랑님 고마워요. 요즘은 건강을 위해서 차분하게 먹방하고 있어요. 이 정도 속도면은 아주 차분하지 않나요? 요 큰 덩어리는 마지막에 먹을 거예요. 오이고추 다 먹고 나서. 음. 아, 아, 연어구이 너무 좋다. 음. 먹방 끝, 빠이빠이!